어, 여기 축제가 많네. 무슨 한우 축제, 오미자 축제. 어, 어, 이렇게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준 사람 데리고 와. 잠깐, 아니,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이게 돌려야지 이렇게 됐는데 지금 내 얼굴에 막, 아, 근데 내 순발력 봤어 지금? 네, 소보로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디를 왔느냐, 문경입니다, 여러분. 지금 문경에서 오미자 축제를 하는데 문경에서 꼭 먹어야 할 게 있습니다. 오미자, 사과, 한우. 그 세 개를 또 제가 오늘 먹어보려고. 아, 너무 덥네요. 너무 더운 날씨고 지금 왜 이걸 쓰고 있냐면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되게 쨍쨍한데 비가 좀 떨어져서 쓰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가 이제 오미자 축제의 장이래요. 한번 돌아다니면서 뭐 여기 오미자주 이런 게 있을 것 같으니까 술 한잔 하면서 여러분 끝까지 저랑 문경 좀 즐겨봐요. 이쪽은 이제 오미자 미식 체험관이에요. 뭐 술이나 이런 음료랑 같이 뷔페처럼 접시를 들고 다니면서 여기서 골라서 먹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일단 한 접시 간단히 한우 먹기 전에 반주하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오미자 냉채, 오미자 한 마리.
아, 제가 아, 저 하나만 주시면 돼요.
하나만? 네.
저는 원래 소식해서.
아유, 소식파 아닌데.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머, 이거 뭐야? 오미자 막걸리, 오미, 오, 오미자 스파클링도 있네. 약간 샴페인 같은 건가 보다.
자, 만 칠천 원, 이만 이천 원.
네, 감사합니다. 아, 어머, 오미자 닭꼬치야? 어머, 너무 이쁘다. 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어머, 어머, 별거 다 있어. 어, 오미자 족발이야.
어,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족발 한 개만 주세요. 어머, 어머, 뼈를 빼주시네. 너무 좋아요. 네.
빼고 잡수기 좋게.
감사합니다.
살만 있어요.
살만 지금 먹어요?
예, 드셔보세요.
알았어요.
맛 좋아요.
어, 왜 이렇게 사... 음, 맛있어. 음, 맛있어.
기루 기루 사랑해요.
우리 거야.
그러니까 우리 거야. 언니 뭐야?
어, 나 밤실이.
나, 나도 모르게 지금 나, 아는 사람인 줄 알았잖아.
아, 그랬어요?
어.
방실이 짝퉁.
<laughs>
어, 어, 오늘 뭐, 왜 온 거야?
아니, 언니는 이거 먹으려고.
어, 많이 먹어요?
언니는 여기 사람이에요?
어, 아니요, 저, 저 문경에서 활동은 하는데, 전국으로.
음, 언니도 열이 많네, 몸에.
어,
어머, 이렇게 금붙이를 하고 다녀?
어, 아우, 열이 받았어. 많이 먹어요, 나들님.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놀러 오세요.
내가 크면 딱 언니처럼 될 것 같아요. 음, 저 언니 뭐야? 음! 묵사발.
어, 감사합니다.
사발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건 어디에, 뭐, 어디에 오미자가 들어갔어요?
육수에 들어갔어요.
음,
오미자가 들어가서 비린맛도 잡아주고.
음, 시원해요. 개운해요, 뭔가. 어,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떡볶이 조금만 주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드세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많이 못 먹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거 먹고 한우 먹으러 가야 돼요, 또.
오.
냄새가 너무 좋다. 이건 소스에 오미자 넣은 거예요?
오미자 고추장. 오미자 고추장으로.
잘 먹겠습니다.
너무 예뻐. 진짜 예뻐요.
잘 보고 있어요, 텔레비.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좋다, 이거. 어, 김밥? 전 두 개만 주세요.
화이팅!
바, 두 개만 주시면 돼요.
두 개가 아니고 많이 드세요.
어, 잘 먹겠습니다.
네.
우와, 이거는 오미자, 오미자 보리빵. 오미자 빵이에요?
예.
이건 어디에 오미자가 들었어요?
오, 그, 빵 반죽할 적에 오미자가 들어가고, 보리가 밀가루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음, 맛있어요.
예.
음, 감, 많이, 그냥. 이게 뭐야, 뭐야? 어, 오미자 동치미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와.
오미자 동치미예요.
안녕하세요. 와, 오, 너무 시원해요. 이건 뭐예요? 오, 귀여워.
이거 인절미예요. 카스테라 인절미인데
네. 음, 맛있어요. 엄청, 엄청 촉촉해요.
이거는 쌀술빵이에요.
음.
오미자 쌀술빵.
음, 감사합니다. 어, 이거 넘치는데? 네, 여러분, 요게 아까 오미자, 오, 스파클링이고, 그래서 요 이제 미식회에서 음식이랑 즐길 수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게 업로드 될 때쯤에는 이 오미자 축제는 끝나요. 끝나기 때문에 매년 구월에 삼 일 동안 오미자 축제가 열린다고 하니까 내년에 여러분 소보로들 오시고 이 근처 계신 분들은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공기도 너무 좋고 이게 여기 막 물 위에서 먹는 거라 너무 좋으니까 올해가 또 스물한 번째래요. 엄청 전통이 있는 거니까 내년부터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세요. 저는 여기서 빨리 한 잔 먹고 약돌 한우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짠. 음, 맛있다. 오미자 떡이 들어간 빙수입니다, 여러분. 음, 맛있어. 네, 여러분 일단 저는 여기서 이제 오미자 축제에서 좀 즐겼고, 이제 가장 중요한 저한테는 여기가 또 한우 축제도 한다고 하는데 일단 한우를 먹으러 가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네, 여러분, 저는 오미자 축제에서 지금 여기 문경 한우 프라자에 왔는데, 여기가 또 문경이 약돌 한우가 엄청 유명하다 그래서 여기 시스템이 여기 축협에서 사가지고 이 정육식당처럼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야 축제 같네요. 가시죠. 우와, 우와. 아, 여기서 고르는 거구나. 아, 이렇게 약돌 한우라고 써있네. 일단 한번 스캔하고 제가 뭘 살지. 어, 이 생고기를 보는데 왜 침이 넘어가지? 아, 윗등심? 윗등심 맛있는데. 일단 마블링이 좋은 걸로 하나. 너무 좀 좋아 보이죠, 여러분? 이건 윗등심인데 이게 이만, 이만 팔천 원? 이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 사고, 아, 토시 있고 안창 있다. 또 안창입니다, 여러분. 안창은 특수부위인데 일단 오일리 들어가기 전에 안창 정도 들어가줘야 돼서 안창 사고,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 내가 어차피 구워서 한 점 줄 건데. 어떤 부위 좋아해요, 평소에?
저는
토시? 아, 특수 부위를 또 좋아하네. 토시살 내가 봤는데? 토시살 여기 있다. 나도 토시 좋아해. 토시 안창 좋아해, 나는. 그러면 새우살? 새우살이 없어. 잠깐만 물어보고 여쭤보고 올게요, 제가 호다닥. 선생님 혹시 새우살도 있나요?
새우살 있어요.
있어요?
네, 새우살로 따로 팔지는 않고 아래 등심에 이렇게 붙어 나오거든요.
어. 아, 이, 아. 아, 네네네. 맞아. 새우살은 모양이 새우라서 새우살인데 그게 약간 아래, 아래쪽에 등심에 붙어, 등심의 아래쪽에 붙어 있는 살이라서 엄청 맛있어. 어, 이거 다, 아, <laughs>
<laughs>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새우처럼 생긴 새우. 네,
아, 그러니까 새우라고 안 써 있는 거지 새우살이라는 거죠?
네, 여기 새우살이에요.
그쵸. 어, 근데 왜 이렇게 커요?
여기 등심.
아, 등심이고 얘는
네, 등심에 붙어 있어요.
얘가 제일 큰 거.
얘가 좀 붙어 있고.
아, 오, 이걸로 갈게요. 자, 일단 요렇게 해서 계산을 하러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입성을 했고, 원래는 뭐 다 구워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구워주시려고 했는데 저희가 어차피 촬영도 해야 돼서 일단, 음? 음, 일단은 먹기 시작할 건데, 또 여기서 누가 이걸 주셨다고?
그 문경시 담당자분이
뭉, 아, 샴페인 오미자?
네.
아, 선물로. 한 잔 따라 놓자. 또 샴페인을 주셨으니까. 그래, 소고기랑 또 이렇게 와인이 어울리는데, 난 우리나라 이렇게 전통? 전통주를 많이 안 먹어봐서 잘 모르긴 하는데, 막, 어, 여기 축제가 많네. 무슨 한우 축제, 오미자 축제. 어, 어, 이렇게, 잠깐만요. <laughs> 잠깐. 준 사람 데리고 와. 잠깐, 아니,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돌려야지. 이렇게 됐는데, 지금 내 얼굴에 막, 아, 근데 내 순발력 봤어, 지금?
잠깐만, 이거 여기서 나 섭외한 거 맞아? 지금 잠깐 엿먹으라고 뭐가 불편하셨나? 아, 이게 원래 제가 참고로 여러분 말씀을 드리면 이 샴페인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안 시원할 때, 제대로 칠링이 안 됐을 때 이걸 열면은 이런 경우가 있는데, 살아생전 이런 경우는 처음이긴 한데 보통은 이거라고 <laughs> 이렇게 돌릴 때 뻥 되는 건데 너무 놀랐네 진짜. 뭐 여러분들도 이래 뭐 꼭 이게 아니어도 와인 같은 거 따실 때 좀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일단 슬슬 한 점씩 구우면서 우리 여기 감독님들 뭐 얼굴은 안 나와도 한 점씩 같이, 왜냐면 다양한 걸 맛보는 게 좋으니까. 이거 아직 칙이 안 된다. 첫 판은 이렇게. 아, 맛있겠다. 근데 뭔가 이런 데 와서 딱 먹는 고기가 맛있긴 해. 그래서 여기가 육천 원을 내면 이 육회 빼고, 육회 빼고 이렇게 반찬을 다 세팅을 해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정육식당 같은 데가 사실 많은데 김치랑 뭐 사실 쌈 정도만 주시는데 여기는 이렇게 반찬도 주셔가지고 여러분 이 한잔 할게요. 짠. 이거 먹다가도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얼굴로 갑자기 입에 닿으면 터지는 뭐 있는 거 아니야? 음. 근데 너무 이제 단맛이 아니라 약간 쌉싸름하면서 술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샴페인이네요. 그리고 오미자 향이 확 나면서 술이랑 먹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 아우, 좀 놀래가지고. 그래서 음, 순조롭지가 않네요. 아, 너무 놀래서 그래요. 근데 내가 진짜 순발력이 있네. 그쵸? 봤어? 어, 어, 이렇게 잠깐만요. <laughs> 불이 세니까. 아니 근데 제가 여기가 문경이 약돌한우가 유명하다 그래서 약돌한우가 뭔가 했더니 돌을 먹은 소래요. 그래서 제가 그 홍현우 이사한테 먹어도 괜찮은 거냐고, 사람도 돌을 먹으면은 속에 뭐가 쌓이는데 물어봤더니 괜찮다고 하니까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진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약돌 한우를 맛있다고 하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돌을 진짜 먹어? 돌을 왜 먹어? 돌을 왜 먹지? 그 와중에 저는 이제 안, 토시를 구우면서 안창까지 한번 뜯어놓고 몇 점씩 구, 구울게요.
거정석이라고.
거정석?
네, 그게 게르마늄이 엄청 들어가 있대요.
아, 그 좋은 돌을 먹는 거구나. 근데 여기는 뭐 문경, 사실 문경이 볼 게 많잖아요. 문경새재도 있고. 오셔서 그냥 보시고, 여기 안창. 오셔서 보시고 이렇게 밥도 먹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일단 굽는 동안 좀 경건하게 있을게요. 아, 육회를 먼저 한 젓갈 먹어봐야겠다. 제가 육회를 또 살짝, 저는 근데 육회 계란을 안 비벼요. 계란을 안 비비고 그냥 육회만 플레인으로. 아니면은 다른 사람은 계란을 넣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반반 해가지고 먹는 편입니다, 저는. 와, 근데 진짜 이게 한우 신선하다. 어머, 육회 너무 맛있다.
이렇게 이제 겉에를 싹 스테이크 맨키로 해놓은 다음에 잘라서 익혀가면서 먹을게요. 그렇죠. 딱 요 정도, 요 정도가 이제 rare, medium rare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약간 미디움? 미디움 정도로 먹기 때문에 와, 음, 와, 음, 음. 내가 딱 그 제가 옛날에는 토시, 안심, 안창 이런 걸 안 먹었어요. 근데 요새는 막 와인 먹을 때도 그렇고 토시, 안심, 안창이 좋더라고 그렇게. 음, 일단 술하고도 너무 맞아. 나는 오늘은 그런 시스템으로 했으면 좋겠어. 어차피 이거를 고기가 많잖아요. 많으니까 우리가 같이 한 점씩 먹으면서 편하게 카메라 그냥 뻗쳐놓고 같이 우리 카메라 선생님들도 그냥 중간중간에 제가 부위별로 하면 들어와서 반찬도 드셔도 됩니다. 음. 다 먹어요 그냥. 어차피 같이 먹어야 맛있어. 또 홍현우 이사 좀 찍어주세요. 저렇게 좀 자기 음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음!
그냥 먹으라고 하는 거지 카메라에 안 나와도 돼요.
어, 약돌 한우랑 마블링이 다르네요.
<laughs> 요새 안창에 빠져가지고 와, 지금까지 안창 일 등. 와, 이제는 윗등심. 등심은 어차피 지금 이 자리에서 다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판으로 올릴게요. 이렇게 좀 오씨, 그걸 뭐라 그러지? Share, sharing? 아, 시, 시즈닝을 좀 하면서 굽게. 고기가 두꺼우니까. Sharing은 뭐지?
나눠주는 거.
아, 아, 어차피 나눠 먹을 거니까. 요새 영어를 너무 안 써가지고 영어에 자신감이 없어졌어. 얘를 시즈닝을 하면서. 크, 소리 봐라. 음, 와, 안사가 너무 맛있어. 야, 고기가, 아, 내가 에드워드리에요 지금. 야, 이게 얘네가 이렇게 겉에가 이렇게 되면은 이제 가둬지는 거지. 이 열기에 가둬지면서, 음, 된장찌개가 먹어보고 싶어. 왜냐면 된장찌개가 약간 그 고깃집 된장찌개는 묽은 게 많은데 얘는 아까 보니까 다른 분이 드시는 걸 또 봤는데 엄청 걸쭉한 느낌이더라고. 아, 깊어요. 약간 청국장이랑 된장 플러스? 잠깐만, 약간 모닥불 같이 되네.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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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후! <laughs> 여기는, 아, 어, 이게 지금 진짜 약간 스테이크 같지 않아? 아웃백 느낌 나지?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먹고 있는데 한우를, 사실 뭐 저는 한우가, 한우가 유명한 곳도 되게 많고 한데 문경에 와서 한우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이 약돌 한우라는 게 뭐 이건 제 느낌일 수도 있고 제가 잘 구워서일 수도 있고 고기 자체가 좋아서일 수도 있는데 지금 일단 두 종류를 먹어봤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런 때깔이나 이런 걸 보면 뭔가 좀 느낌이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그냥 짱짱한 느낌? 짱짱하고 근데 안에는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가격이 또 여기서 직접 먹으면은 엄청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서, 이게 또 문경 약돌 한우 같은 경우에는 문경에서만 먹을 수 있는 프리미엄 한우래요. 그러니까 오셔서 이렇게 오며 가며 지나가다도 드시고 또 뭐 축제도 있고 주말 같은 때 오셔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고기는 등심이야. 맞아. 와, 아, 나 이거 너무 잘 구워서. 응? 와, 시즈닝까지 완벽해요. 딱 요 상태로. 음, 오미자 연이나 먹으면서. 아, 나는, 나는 우리나라 전통주 맨날 와인 와인 이지랄 하지 말고 우리나라 전통주도 좀 먹어봐야겠네. 여기저기 맛있는 게 찾아보면 많을 텐데 너무 내가 와인에만, 외국 와인에만 꽂혀가지고. 근데 되게 은은하게 올라오는 그런 게 있네. 막 너무 과하지 않은데 마셔놓으니까 좀 약간 은은하게 취기가 올라온다기보다는 뭔가 약간 은은한 기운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 그리고 일단 얘도 먹어야 돼. 아랫등심. 여기는 새우살로 안 써 있는데 이 새우살이라는 자체가 모양이 새우 같아서 새우살이라고 하는 건데, 소도 등심이 윗등심이 있고 아랫등심인데 아랫등심에 붙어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맛있는 살이에요. 그래서 비싼 거야 이게. 이제 요 부위가 새우거든요. 딱 새우 모양이라. 근데 여기 새우가 엄청 실하네. 그래서 새우를 한번 구워보면서 일단 하나하나 맛을 보고, 요 남은 거는 우리끼리 이제 파티를. 새우. 아, 등심 너무 맛있어. 지금 약간 식었는데 너무 맛있어. 고기 자체가 내가 이걸 한번 확 세게 구워놓고 저는 이제 먹을 때 잘라가면서 먹거든요. 이렇게 여러 명이 있을 때는. 근데 고기가 뭐 하나도 뭐 뻣뻣해지거나 질겨진 게 없이 딱 지금 씹는 순간 육즙 빡 터지면서, 그래, 한우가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 똑같은 한우여도 어디 한우 어디 한우 이런 게 맛있다. 돼지도 솔직히 맛있는 지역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아, 근데 난 아까 너무 놀랬어. 이 고기가 지금 이렇게 식었는데 안에가 어떻게 육즙이.
어, 너무 좋아. 와, 이거 호사 한번 누려볼게요. 여기다가 넣고 이제 가장 매트한 부분, 너무 오버쿡된 거를 여기다가 툭툭 썰어서, 이게 고기가 남거나 고기가 맛이, 맛이 없어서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맛있는 고기는 이런 찌개에 넣으면 훨씬 맛있어요. 고기가 딱 그 물에 끓여졌을 때도 그 느껴지는 그 지방이랑 딱 그 약간 오일리함? 오일리함 플러스 탄탄함이 찌개 먹을 때 이렇게 씹히는 게 난 너무 좋아서. 그러면 잠깐만, 밥만 여기다가 죽 작업만 해놓고 여기 뭐야 식당 소상공인 지킴이찡들이 또 뚝배기 여기다 올렸다고 뭐라고 할까봐 또 얘기하는데, 이게 제가 그 소고기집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이 뚝배기 자체가 고깃집에서 뭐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큰 식당이니까 그렇고 그 이 숯, 그 지금 숯이 다 아까 넣어가지고 다 사그라들었거든요. 그 정도면은 그 가스로 하는 화력보다도 잔잔해서 너무 센 부위에만 안 놓으면은 닦는데 수월하시다고 하니까 또 소상공인 지킴이찡들, 찡들이 많아 보면은 지금 뭐 익어서 익은 고기를 올리는데 사실 요거 그대로 넣어야 돼. 그래야지 얘가 얘도 믹스해가지고 어차피 이게 뜨거워가지고 안에서 익거든? 와, 이게, 이게 대박인 거지. 약간 기름이 나오거든, 얘는 지금도. 그러니까 얘는 이미 그러니까 기름을 가두고 해놓은 거고, 얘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기름에 밥에, 밥에 이제 맛이 살기 시작하면. 근데 나 너무 반찬을 아무것도 안 먹었나? 아니, 지금 이게 눈에 안 들어와요. 지금 고기 때문에. 나 원래 잡채도 되게 좋아하는데 튀김도 있었네. 근데 튀김도 여기 약간 오미자 간장 같네. 아주 좀 억지네 이거. <laughs> 너무 너무 오미자야. 너무. 내가 아까 그 오미자 김밥, 오미자 떡볶이, 오미, 오미자 묵사발, 오미자 빵, 그리고 오, 오미자 쌈무, 오미자 쌈무, 오미자 팥빙수, 또 뭐 오미자 닭꼬치, 오미자 세상이네. 술도 오미자. 음, 맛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약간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 플라시보 효과? 근데 김치 먹었거든? 김치에서도 오미자 맛 나. 그러니까 모든 게 지금 다 오미자 같아. 어? 근데 진짜 이거 오미자 맛 나는데? 이따 물어봐야지. 이런 것도 막 오미자 흙에서 키운 막 그런 것 같고. <laughs> 지금 다 오미자 같아. 온 세상이 오미자 같아. 근데 또 이게 한우 축제, 한우 축제도 있고 사과 축제도 있잖아. 또 여기가 또 사과가 엄청 맛있다며. 아, 문경이 진짜 맛있는 게 많구나. 뭔가 다 있네. 오미자 뭐 술이나 음료, 차도 있고, 메인으로는 또 문경 한우 있고, 디저트로는 문경 사과까지. 되게 도시 자체가 맛있는 도시네, 여기가. 와, 내 된장죽 겁나 맛있게 된다, 지금. 우와, 우와. 아, 이건 진짜 너무 맛있겠다. 저 이것도 오미자 된장인가? 아까 왜냐면 된장에서도 약간 오미자 향 났거든? 아, 이건 제가 이따 꼭 물어볼게요. 왜냐면 지금 뭐 온 세상이 오미자야.
아니면 다 혀가 내 혀가 지금 다 오미자화 됐나? 이제 뭐만 먹어도 오미자만 맛 나는 거 아니야? 밥 너무 맛있게 돼가고 있는데? 아씨. 이 식감이 너무 좋은 거야. 이거 딱 찌개랑 들어왔을 때 고기 들어오는 느낌. 그래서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차돌된장은 별로 안 좋아해. 되게 오일리해서 좋아할 것 같은데 소고기를 먹고 차돌된장까지 먹으면 약간 좀 헤비한 게 있거든. 근데 아까처럼 이렇게 구워진 고기 한 점, 생고기, 생고기도 꼭 같이 넣어주는 게 맛있어. 그러면 고기가 너무 여들여들하고 은은하게 퍼지는데 차돌된장은 이제 지방이 너무 많으니까 그게 너무 지배해버려서 막 입가심 하기에는 오히려 이런, 이런 고기가 낫더라고. 헉, 우와, 이건 뭐예요, 사장님? 저, 저, 저 주세요. 일로 주시면 됩니다. 헉, 어머, 사과를 이렇게 이쁘게, 어머어머. 여러분, 이거는 또 문경에서 엄청 유명한 문경 사과래요. 문경 사과도 이제 축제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한우 축제, 오미자 축제, 사과 축제가 있는데 문경 사과가 또 엄청 유명한데, 어, 요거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좀 다른 다른 지역과의 다른?
좀 다른 사과랑 다른 게 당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어.
십육에서 십팔 브릭스 명품 중에 명품 사과입니다.
아, 와, 그러면 어, 그럼 샤인머스켓보다 단 건데? 음, 음, 괜찮은데요? 원래 사과도 딱 이렇게 먹으면 뭔가 살짝, 물론 이제 단 사과도 있지만 떫거나 좀 덜 단 느낌이 있는데 얘는 엄청 다네요, 진짜. 약간 꿀같이. 얘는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품종 자체가 단맛에 강요된 품종입니다.
아, 그러니까 단맛 위주로만. 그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사과를 어떻게 단맛에 먹는 거잖아. 뭐 쓴맛에 먹는 건 없잖아. 사실 뭐 다른 과일이나 열매는 약간 신맛에 먹는 것도 있고 이런데 사과를 신맛에 먹는 사람은 없으니까. 여기 오미자 넣었죠?
아니야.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건 사과 즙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게 껍질까지 먹어도 계속 달어. 그리고 씹을수록 달아져요. 이게 뭐가 나오나 봐, 여기서. 음. 이게 문경 다, 단어, 감홍.
감홍.
음. 이게 지금 카메라에 안 담기는데, 내 눈에는 담기는데, 이게 딱 이로 베었을 때, 뭐가 이렇게 번질번질 올라와 있어. 이게 당도인 거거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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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로 약간 사과 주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음. 음, 맛있네요, 여러분. 문경에 오셔서 감홍사과, 문경에 또 오시는 분들은 한우 드시고 디저트로 감홍사과 딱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오미자는 중간중간 계속 드셔야 돼요. 그럼 오미자에 약간 가스라이팅 당했어요, 지금.
아니 근데 진짜 오미자의 매력에 빠졌는데 사과가 진짜 너무 맛있네요. 사, 이거는 와, 시월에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딱 이게 딱 나왔을 때 먹는 게 사실 진짜 맛있긴 하거든. 그럼 이건 뭐 택배나 이런 것도 되는 거죠?
택배도 가능하고 온라인 구매도 가능합니다.
음. 음. 근데 이게 사과가 그냥 다, 달아서 뭔가 이렇게 너무 달면은 막 아삭한 느낌이 없는 것도 있거든요. 얘는 근데 아삭하면서 약간 식감은 풋사과만큼 되게 아삭아삭한데 당도는 또 엄청 부사처럼 꿀 같은 느낌이 있어서 사과가 되게 신선하면서도 단 느낌이 있어서 좋네요, 이거. 음, 너무 맛있어.
선생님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밖에서 여쭤봤거든요. 김치에 오미자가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진짜? 어머, 나 어떻게 정신 났나 봐.
근데 제 생각에는 들어갔어요.
왜? <laughs> 그건 뭐야?
아까 샴페인 터질 때 그때 좀 들어간 게 아닌가.
어. 아, 샴페인이 터져서 일로. 오늘 어쨌든 여러분 제가 이렇게 문경에 와서 오미자 축제장에서 오미자로 만든 음식도 먹어보고 문경 약돌 한우랑 또 지금 제가 요 먹고 있는 문경 감홍 사과까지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근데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뭐 오미자 축제는 끝났지만 매년 오미자 축제는 하고 있다고 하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축, 이 사과 있잖아요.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는 문경 사과 축제가 있대요. 그때 오셔가지고 이제 또 사과도 많이 드시고 사가시고, 그리고 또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는 요 문경 약돌 한우 축제가 있습니다. 어, 거의 구월부터 매달 축제를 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즐기시고, 그리고 축제 때 전유진, 김용빈, 손태진 씨 등의 트로트 가수들이 공연도 있다고 하니까 이건 너무 억지 아니야? 아니 내 팬들한테 지금 손태진 씨가 온다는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 너...
트로트를 좋아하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트로트 다 국민들이 다 좋아하잖아요. 갑자기 태세전환. 그러니까는 그 축제 때 전유진 씨, 김용빈 씨, 손태진 씨 등의 트로트 가수들도 오신다고 하니까 부모님들 모시고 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또 우리 소보로분들 가족끼리 뭐 연인끼리 오셔서 이 문경의 자연도 즐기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문경이 진짜 먹거리도 많고 볼, 볼거리도 많고 그냥 여기 오면은 마음이 약간 평온해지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꼭 문경으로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이제 약돌 한우랑 이 사과랑 우리 제작진들하고 더 구워서 먹고, 여러분 이만 들어가서. 와, 우와, 와, 음, 음, 맛있어.